우리는 지금 손안에서 전 세계와 소통하고 인류가 쌓아 올린 거의 모든 지식에 즉시 접근하는 경이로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현대 컴퓨터의 능력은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만약 이 위대한 기술이 사실은 인류의 지적 성장을 가로막는 거대한 장벽이 되어가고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수많은 난제들이 고작 0과 1이라는 이진법의 감옥에 갇혀 풀리지 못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인류 문명의 근간을 흔들고 미래를 송두리째 바꿀 완전히 새로운 컴퓨터의 탄생에 대한 거대한 서막을 지금부터 열어보려 합니다. 현대의 슈퍼컴퓨터들이 만들어내는 세상은 실로 놀랍습니다. 수십억 개의 데이터를 순식간에 처리하고 복잡하기 그지없는 금융시장의 흐름을 예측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 눈부신 발전의 이면에는 우리가 애써 외면해온 결정적인 한계가 존재합니다. 문제는 바로 계산 방식 자체에 내재된 근본적인 한계입니다. 아무리 많은 컴퓨터를 연결하고 속도를 높여도 결국 모든 정보는 켜짐 또는 꺼짐이라는 두 가지 상태로만 처리될 뿐이니까요. 이 0과 1이라는 견고한 벽을 허물기 위한 실마리는 놀랍게도 우리가 사는 세상의 상식이 전혀 통하지 않는 아주 기묘하고 미시적인 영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20세기 초 물리학의 근간을 뒤흔들었던 세계, 아인슈타인조차 유령 같은 원격 작용이라 부르며 그 기묘함에 고개를 저었던 양자 역학의 문이 열린 것이죠. 그곳에서는 하나의 입자가 동전의 앞면 또는 뒷면처럼 명확히 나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관측하기 전까지는 앞면인 동시에 뒷면일 수 있는 상태로 존재했습니다. 0이면서 동시에 1일 수 있는 이 중첩이라는 현상은 기존의 계산 방식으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무한한 가능성의 문을 열어주는 것과 같았습니다. 심지어 서로 아무리 멀리 떨어뜨려 놓아도 보이지 않는 끈으로 연결된 것처럼 한쪽 입자의 상태가 정해지는 순간 다른 쪽의 상태도 즉시 결정되는 얽힘이라는 현상도 있었죠. 과학자들은 바로 이 지점에서 인류의 지적 탐구를 가로막던 벽을 뛰어넘을 위대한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0 또는 1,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했던 비트를 넘어 0과 1의 모든 가능성을 동시에 품는 큐비트라는 새로운 정보 단위를 상상해낸 것입니다. 이 큐비트 하나하나는 마치 수많은 계산을 동시에 처리하는 병렬 우주처럼 작동하며 그 수가 늘어날수록 계산 능력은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폭발하게 됩니다. 물론 처음에는 그저 공상과학 소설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로 치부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묘한 상상력은 이제 인류의 미래 패권을 건 거대한 경쟁의 불씨가 되어 전 세계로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 각국의 정부와 실리콘밸리의 거대 기업들은 미래의 주도권을 잡기 위해 양자 컴퓨터 개발에 천문학적인 자본과 인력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개발 경쟁을 넘어 21세기 후반의 경제, 안보, 과학 분야의 지배자가 누가 될 것인지를 결정짓는 총성 없는 거대한 전쟁과도 같습니다. 금빛 샹들리에처럼 생긴 복잡한 장치가 절대 영도에 가까운 극저온 속에서 작동하는 모습, 바로 그 안에서 미래를 바꿀 양자칩들이 치열한 경쟁 속에 개발되고 있는 것이죠. 이들의 목표는 단 하나, 바로 양자 우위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현존하는 그 어떤 슈퍼컴퓨터가 수천, 수만 년이 걸려도 풀지 못하는 문제를 단 몇 분, 몇 초 만에 해결해내는 압도적인 성능을 증명하는 그 결정적인 순간을 말합니다. 그리고 몇몇 선두 그룹은 이미 특정 문제에 한해서 양자 우위를 달성했다는 소식을 조심스럽게 전해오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양자 시대의 서막이 오르고 있는 셈이죠. 양자 우위를 완벽하게 선점한다는 것은 단순히 계산이 조금 더 빨라진다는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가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던 강력한 힘을 손에 쥐게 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금융, 군사, 통신 암호 체계는 순식간에 무력화될 수 있습니다. 인류가 쌓아 올린 디지털 문명의 안전장치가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의미죠. 반대로 누구도 뚫을 수 없는 완벽한 암호를 만들어내 정보와 자산을 지키는 궁극의 방패를 가질 수도 있게 됩니다. 창과 방패의 경쟁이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접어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약 개발이나 신소재 설계처럼 지금까지는 무한에 가까운 경우의 수 때문에 더 나아가지 못했던 영역에서도 인류는 비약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게 될 겁니다. 질병과 기후 변화, 에너지 문제처럼 인류가 오랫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거대한 난제들을 풀어낼 가장 강력한 열쇠가 바로 이 양자 컴퓨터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양자 기술의 향방에 국가의 안보와 경제의 명운, 더 나아가 인류 문명의 미래까지 걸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전쟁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 그리고 그 승자가 열게 될 새로운 시대는 우리에게 과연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게 될까요? 네, 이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떠나볼 시간입니다. 20세기 초, 몇몇 천재들의 머릿속에서만 존재하던 기묘한 상상은 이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기술 경쟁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총성이 울리자 전 세계의 강대국들과 거대 기업들이 일제히 출발선에서 뛰쳐나가기 시작한 것이죠. 이것은 더 이상 학자들의 고독한 탐구가 아닙니다. 실리콘밸리의 심장부에서부터 베이징의 국가주도 연구소에 이르기까지 상상조차 힘든 천문학적인 자본과 세계 최고의 두뇌들이 단 하나의 목표, 바로 양자 우위를 향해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양자 우위란 기존의 어떤 슈퍼컴퓨터로도 풀 수 없는 문제를 양자 컴퓨터가 해결해내는 역사적인 순간을 의미하는데요. 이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하는 자가 미래 시대의 새로운 규칙을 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냉전 시대의 우주 경쟁을 방불케 하는 이 치열한 질주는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구글이나 IBM과 같은 거대 IT 기업들은 경쟁적으로 더 많은 큐비트를 집적한 새로운 양자칩을 공개하며 서로의 기술력을 과시하고 있죠. 그럴 때마다 전 세계의 증시는 요동치고 각국 정부의 정책 보고서는 더욱 두꺼워집니다. 절대 영도에 가까운 극저온의 진공 속 금빛 샹들리에처럼 생긴 복잡한 기계 장치 안에서 인류의 미래가 조용히 계산되고 있는 셈입니다. 문제는 이 경쟁의 본질이 단순히 더 빠른 컴퓨터를 만드는 차원을 넘어선다는 점입니다. 만약 특정 국가가 압도적인 성능의 양자 컴퓨터를 먼저 손에 넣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그것은 오늘날 우리가 안전하다고 믿는 모든 디지털 금융 시스템과 국가 기밀, 군사 암호 체계를 한순간에 무력화시킬 수 있는 만능 열쇠를 손에 쥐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곧 기존의 국제 질서와 안보의 균형이 뿌리부터 흔들릴 수 있다는 섬뜩한 경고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세계 각국의 연구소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소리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밤낮 없이 돌아가는 거대한 장비들, 빠르게 스크롤되는 복잡한 코드들, 그리고 새로운 논문이 발표될 때마다 서로의 기술 수준을 파악하려는 팽팽한 정보전까지 펼쳐지고 있죠. 전 세계 지도 위에 양자 기술을 연구하는 주요 거점들을 불빛으로 표시한다면 아마 지구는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고 있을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술의 발전을 넘어 국가의 명운과 경제의 패권을 건 거대한 지각 변동의 전조입니다. 새로운 시대의 석유, 혹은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이 기술을 선점하는 자가 미래 경제와 과학의 모든 지도를 새로 그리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야말로 총성 없는 세계 대전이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이처럼 양자 컴퓨터는 더 이상 먼 미래의 공상과학 소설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자 인류 문명의 다음 장을 결정지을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기술 발전의 속도는 우리의 예상을 아득히 뛰어넘으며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인류는 스스로 만들어낸 이 경이롭고도 위험한 부를 어떻게 다룰 것인지 선택해야만 하는 기로에 서게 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양자 시뮬레이션 기술은 지금까지 수십 년이 걸리던 신약 개발 과정을 단 며칠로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알츠하이머나 각종 암을 정복할 맞춤형 신약을 분자 단위에서 설계하고 그 효과를 가상으로 완벽하게 검증하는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기후 변화 문제 역시 새로운 돌파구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대기 중의 탄소를 효율적으로 포집하는 새로운 촉매를 개발하거나 에너지 손실이 전혀 없는 상온 초전도체를 만들어 인류의 에너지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가능성도 양자 컴퓨터의 무한한 계산 능력 안에 잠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강력한 불을 통제하지 못한다면 그 불길은 인류 문명 전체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가장 즉각적이고 치명적인 위협은 바로 현대 암호 체계의 붕괴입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거의 모든 암호 기술은 슈퍼컴퓨터로도 수백만 년이 걸리는 소인수분해의 어려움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양자 컴퓨터 앞에서는 이 모든 것이 종이 방패에 불과합니다. 단 몇 시간, 어쩌면 몇 분 안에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은 순식간에 마비되고 국가의 기밀 정보와 군사통신망은 속수무책으로 노출됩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모든 디지털 사회의 기반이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해킹의 차원을 넘어 국가 안보와 사회 시스템의 근간을 뒤흔드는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양자 컴퓨터가 인공지능과 결합했을 때의 파급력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현재의 인공지능을 훨씬 뛰어넘는 초지능의 등장을 가속화하여 인류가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존재를 만들어낼 위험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두뇌로는 따라잡을 수 없는 속도로 사회, 경제, 군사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인공지능은 인류에게 새로운 신이 될 수도 혹은 가장 무서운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마치 20세기 인류가 핵무기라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을 때와 같습니다. 핵기술이 원자력 발전이라는 희망을 주었지만 동시에 상호확증 파괴라는 끔찍한 공포를 인류의 머리 위에 올려놓았듯이 양자 기술 역시 우리에게 그와 동등하거나 혹은 그 이상의 무게를 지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과제는 기술 개발의 속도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그 기술을 담을 수 있는 새로운 사회적, 윤리적 틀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양자 기술의 오남용을 막기 위한 국제적인 규범과 협약, 양자 컴퓨터로도 뚫을 수 없는 새로운 암호 체계인 양자 내성암호의 개발과 보급, 그리고 이 모든 기술적 진보가 특정 국가나 기업에 독점되지 않고 인류 전체의 이익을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투명한 거버넌스 체계의 구축이 절실합니다. 어둠 속에서 소리 없이 진행되는 이 거대한 기술 경쟁 속에서 우리가 어떤 미래를 선택하고 준비하느냐에 따라 인류의 다음 역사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 결정의 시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